안녕하세요. 타볼카 사이트에 내가 직접 운전해본 차만 소개한다, 타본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거의 한 일주일 만인 것 같은데요. 저도 조금 어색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어색해도 저는 오늘도 차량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기아의 그랜드 카니발 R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이 사고 싶어하는 차종 중에 하나인 카니발인데요. 솔직히 기아를 먹여 살리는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카니발 R은 기아의 그랜드 카니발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그릴이라든지 그랜드 카니발의 단점들을 모두 보완해서 나온 모델입니다. 그러면 그랜드 카니발 R의 스펙 말씀해 드릴게요. 연식 이천십 년 사월 출고, 주행거리 십만 구천, 등급은 지엘엑스 최고급형 십일 인승으로 빠진 옵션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아주 무난한 은색의 사고는 단순 교환 미세누유 한 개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이 차의 가격 칠백삼십만 원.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의 로망인 그랜드 카니발 R을 칠백삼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 차량의 옵션, 성능 기록부, 전체적인 상태까지 저랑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그랜드 카니발 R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뒷좌석 윈도우 버튼입니다. 실내 조명 조절 버튼, 풋 브레이크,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키는 사제로 스마트 키 장착해 놨습니다. 주행거리 십만 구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보증해 드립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작동 아주 잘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프로토 에어컨, 에어컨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 유에스비 억스 단자. 앞좌석 시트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셔도 정말 깔끔한 상태이고 보조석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앞좌석 코일 매트까지 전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정말 다 깔끔합니다. 뭐 사용감 같은 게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새 차라고 해도 될 정도예요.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열 시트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 삼 열 시트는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트렁크를 조금 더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사람을 많이 태우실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판 찌그러짐이나 이런 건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로 뭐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많이 남았습니다. 보시면 휠이나 이런 부분도 조금 묻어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아주 거의 새 차처럼 유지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부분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엔진룸 설명해 드리기 전에 요 라이트 같은 부분도 보시면 새 차처럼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고 엔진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데 보시면 이런 이제 유압 같은 것도 아주 좋아서 트렁크도 잘 올라가고 엔진 떨림이나 이런 것도 많이 없습니다. 전체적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아빠들이 모두 가지고 싶어하는 차 기아 그랜드카니발 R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이 차주분의 차량을 소개해드릴 때마다 느끼는 건데 차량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빠르게 출고해 가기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차종 판매 매입 진행 중이니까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열심히 하는 타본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소개는 여기까지고 더 좋은 차를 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